거기서 일했거든요. 근데 회사가 망해버렸어요. 저도 뭐 예외 있나요? 그냥 바로 실업자 됐죠. 돈 들어올 구멍도 없고 새로운 곳에 지원해보려고 해도 받아주는 곳 없으니 요즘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에요. 아, 그랬군요. 정말 많이 힘들었겠네요. 친구들 다 일하는데 나 혼자 일 없을 때 한편으로 얼마나 외로운지 제가 잘 알아요. 남자친구는 있어요? 신우는 한참 남자에 관심이 많을 나이여 그랬을까. 대화에 아주 적극적으로 임했어요. 아이고, 올케 언니. 저 남자친구 이야기하면 밤새요, 정말. 제가 정말 그때 생각하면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그놈 쓰레기였어요. 저 속이고 이용하고 사귄 정도 없지 저에게 어떻게 그렇게 대했는지 지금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요. 심지어 같이 동거까지 한 여자친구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아, 아직까지 분노가 생생한 거 보니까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나 보네요. 네, 뭐 아직 사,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네요. 그럼 동거하던 집에서 나와서 어디서 살았던 거예요? 시댁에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는 것 같진 않던데. 아, 저 여기서... 여기요? 정말 여기에서 살았던 거예요? 여기 살았는데 왜 어머니는 저에게 다른 세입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오빠도 몰랐을 리 없을 텐데 왜 뻔히 속인 거죠? 아이, 몰라요, 몰라. 몰라. 대충 들어요, 언니. 올케 언니 미안한데 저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할 일이 요즘 많아서. 그래도 집은 깨끗할 것 같으니까 엄마가 집 깨끗했냐고 물어보면 깨끗하다고 전해주세요. 시누이는 황급히 집에서 나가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그럴 수는 없죠. 저는 나가려는 시누이를 어떻게든 멈춰 세워야 됐습니다. 어떻게 해야 시누이가 이 집에 조금 더 머무르게 할 수 있을까? 저는 순간적으로 시누이가 실업자가 됐다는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그 말인즉 현재 경제적으로 조금 힘들다는 뜻이잖아요. 여자분들 중에 명품 가방 안 좋아하시는 분 계신가요? 저는 가방이라면 환장하는데요. 시누이도 왠지 그럴 것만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제가 들고 온 가방을 시누이에게 보여줬어요. 아가씨, 잠깐만요. 알았어요. 제가 더 이상 물어보지 않을게요. 대신 조금만 더 있어줘요. 올케 언니, 사정이 있다는데 왜 자꾸 물어보세요? 저도 제 입장이 있다고요. 왜 여기 살았냐고 자꾸 물어보지 마세요. 저도 곤란해요.
알겠어요. 미안해요. 그니까 신발 벗고 들어가 봐요. 혹시 이 가방 좋아해요? 좋아하면 한번 들어볼래요? 명품 가방 이야기를 하니 왠지 신우도 말투가 점잖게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저야 뭐 다 좋아하죠. 근데 굳이 꼽자면 가방? 근데 그건 왜 물어보세요? 실업자 돼서 버는 돈도 없고 가는 곳마다 찬밥 신세 인생인데 괜히 사고만 쉽게. 다름이 아니라 제가 아가씨에게 선물을 하나 주고 싶었어요. 상견례 때도 그렇고 제가 처음 시댁에 놀러갔을 때도 그렇고 우리 아가씨 얼굴만 못 봤잖아요. 그때마다 항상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만나게 되면 꼭 아가씨랑 친하게 지내야지라고 생각했었어요. 오빠도 아가씨 이야기 자주 해줬고 칭찬도 많이 했거든요. 제가 신랑 이야기를 슬그머니 꺼내자 신우 표정이 확 굳어져 버리더니 갑자기 저에게 짜증을 내는 겁니다. 그 인간이 내 칭찬을 했다고요? 하, 나이 먹더니 더 능글능글해졌네. 그렇게 칭찬하는 여동생 집안에 꽁꽁 숨겨둘 땐 언제고. 그 당시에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어요. 하지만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시어머니는 일부러 시누이를 꽁꽁 숨기셨던 거예요. 왜냐하면 시누이는 우리 신랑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존재였으니까요. 누가 우리 아가씨를 숨겼다는 거예요? 대체 왜요? 이렇게 좋으신 분인데. 근데요, 올케 언니. 자꾸 모든 걸 알려고 하지 말아요. 저도 사정이란 게 있거든요. 좋게 좋게 넘어가려고 했던 저였지만 자꾸만 중요한 말을 회피하는 듯한 모습에 저도 조금씩 화가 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토록 몰라야 될 사실이 어디 있겠어요. 미안한데 아가씨, 저도 나름 오빠랑 삼 년이나 사귄 사람이에요. 오빠에 대해 많은 것을 대화해왔고 서로 이해해주고 존중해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뭐 개인적인 질문하는 것도 아니고 왜 저희 신혼집에 먼저 와 있었는지 여쭤보는 건데 그건 말씀해 주셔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 올케 언니, 그냥 오늘은 여기서 그만해요. 미안한데 여기서 나가주시겠어요? 그리고 자꾸 우리 신혼집, 우리 신혼집 그러는데 솔직히 이 집도 우리 쪽에서 마련해 주는 거잖아요.
네? 그런 말은 대체 왜 하는 거죠? 제가 그렇게 해달라고 강요한 것도 아니고 시어머니께서 자발적으로 배려해 주신 거잖아요. 앞으로 제가 살 집이니 우리 집이라고 하는 거고 또 그게 맞는 건데 왜 자꾸 저한테 나가라고 하는 거예요? 정 원하시면 아가씨나 나가세요. 그러자 신우는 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 언니는 대체 이 집이 어떤 집인지 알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곱게 나갈 것 같나요? 저는 정말 무언가 있다 싶어서 꼭 알아내겠다 싶었어요. 무슨 집인데요? 제가 주기로 한 이 가방 말고 집에 샤넬백 가방이 두 개 더 있는데 그것까지 바로 줄게요. 그냥 저한테 다 이야기해줘요. 그렇지 않으면 저 지금 당장 전화기 꺼내서 오빠한테 전화 걸 거예요. 어차피 제가 단서를 잡은 이상 캐고 캐다 보면 진실은 나올 텐데 어차피 알게 될 거 지금 말하고 가방 받아가세요. 이런 말에도 흔들릴 것 같지 않은 시누이였지만 의외로 제가 마지막에 한 말에 혹했나 봐요. 어차피 진실은 알려진다라는 말에 시누이도 크게 동감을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들고 있던 루이비통 가방을 힐끔힐끔 계속 쳐다보는 거 있죠. 알았어요, 올케 언니. 그럼 하나씩 이야기할게요. 우선 저는 이 집에서 계속 살았어요. 동거하다가 전남친이 바람펴서 헤어졌다고 했죠? 그때부터 집도 없고 하니 이 집에 얹혀 살았어요. 제가 경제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면 자취방을 구했겠지만 지금 그럴 상황도 안 되고요. 그래서 제가 그럼 이 집에서 혼자 사신 거예요? 그러자 신우는 아니요, 오빠랑요. 네? 오빠랑요? 우리 오빠는 시댁에서 살았는 줄 알았는데 오빠는 왜 여기서 살았죠? 그럼 아가씨가 얹혀서 산 거네요. 우리 오빠가 그냥 아가씨 배려해 준 거고요. 여기서 살으라고요? 생각해보니 오빠도 sweet하고 남매가 사이가 좋네요. 그러자 신우가 막 화를 내면서 sweet하긴 누가 sweet해요? 내가 어떤 취급을 받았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철저하게 대가를 치르고 있었는걸요. 언성이 높아진 신우를 보고 제가 깜짝 놀라자 신우는 한참 동안 저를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더 기막힌 소리를 하는 겁니다.
저 여기서 아기 키웠어요. 아기 봐주고 그 대가로 여기서 살 수 있었던 것뿐이에요. 네? 아기라니요. 왜 갑자기 뜬금없는 아기죠? 올케 언니 눈치 없어요. 누구 아이겠어요? 내 아이 아니면 오빠 아이죠. 근데 난 임신한 적이 없다니깐. 알고 보니 우리 예비 신랑은 저와 결혼하기 전에 이미 한번 결혼을 했었더라고요. 그 둘 사이에서 심지어 아기까지 있었던 겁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나서 말을 더 듣지도 않고 나왔습니다. 저는 그 길로 곧장 친정에 왔어요. 도저히 화가 풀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친정엄마에게 의논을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엄마도 우리 결혼을 매우 좋아했기 때문이죠. 우리 엄마는 저에게 색다른 제안을 하셨어요. 색다르다기보다는 어떻게 엄마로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지 하는 조언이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저희 엄마는 저에게 그냥 참고 살면 어떻겠냐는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딸, 요즘엔 결혼할 때 돈 많은 게 최고야. 너가 결혼을 안 해봐서 그래. 솔직히 말하면 결혼에 있어서 사랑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 말은 돈 있는 지환 남자랑 너가 결혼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뿌듯했는데 너가 그를 사랑한다고 하니 그걸로 충분한 거지. 한번 다녀왔건 아이가 있건 어차피 몇 년 지나면 다 무뎌지고 덮어지는 거야. 저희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이해가 되나요? 저는 처음엔 어떻게 딸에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라는 생각에 화가 났지만 또 엄마의 입장을 생각해보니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든 엄마들은 본인이 이미 겪은 과오를 딸이 반복하지 않기를 바라니까요. 우리 엄마는 젊었을 적에 사랑 하나만 보고 결혼한 케이스예요. 본인 커리어를 모두 뒤로 한 채 아빠와의 사랑 하나만 보고 결혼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아빠의 조건, 경제력 같은 것은 일체 보지 않았죠. 그 때문에 엄마는 젊었을 때부터 무척 고생하셨고요. 엄마 말이 서운하게 들릴 수도 있고 화가 날 수도 있겠지만 엄마는 우리 딸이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 하나뿐이야. 요즘은 이혼이라는 게 그리 큰 흠도 아니긴 하잖아. 말하지 않으면 사람들도 모를 거고 그냥 조금 더 알아보고 웬만하면 그냥 결혼 진행하는 게 어떻겠니? 너가 이런 것들 다 알고서 결혼한다고 하면 아마 그 집에서도 너를 더 예뻐라 해주실 거야. 엄마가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니 잠시 정신이 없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순서가 뒤바뀌었다 느껴졌습니다.
이혼을 했고 아이가 있다면 나한테 미리 이야기를 했어야지. 결혼까지 앞둔 마당에 신우를 못 만나게까지 하며 숨겨왔다는 사실이 내내 걸렸거든요. 아무리 요즘 혼인신고 안 하고 지내는 부부가 많다고 해도 그렇지 이렇게까지 속이는 건 저한테는 물론 신랑의 아이에게도 너무 지나친 행동 아닐까요? 그 당시 신랑은 변함없이 저에게 자상했고 물론 아이가 있다는 소리는 끝까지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제 입으로 신랑에게 먼저 물어봤죠. 당신 아이는 올해 몇 살이야? 유치원에 들어갔어? 아직 어린이집에 다니지. 뭐? 아니 그게 당신 지금 무슨 소리야? 내가 아이가 어딨어? 당신 아이가 들으면 속상하겠다. 그래도 아빤데 나중에 애가 크면 어쩌려고 그래. 당신 뭐야? 대체 어디까지 알고 있어? 누구한테 들은 건데? 누가 그래? 누가 그랬냐고? 그날 한참 동안 신랑과 이야기를 나눴고 결국 모든 사실을 털어놓더군요. 신우의 말이 백 퍼센트 다 사실이었어요. 정말 어찌나 기가 막히던지 결혼한 것도 사실이고 아이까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잘못 없다고 전처 잘못이라며 눈물까지 흘리며 이야기하는데 상황을 들어보니 집이 왜 있었는지 알겠더라고요. 신랑은 예전에 한번 결혼을 했었고 아이까지 낳았는데 전처가 바람이 났다고 했습니다. 전처가 공무원이었는데 바람이 났다는 사실에 여자 쪽 집안에서 조용히만 덮어주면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겠다며 그 집 부모들도 참 대단한 게 본인 딸 앞길이 구말린데 아이 때문에 발목 잡힐 수 없다며 양육권도 포기하고 앞으로 줘야 될 양육비랑 위자료로 신혼집을 남편 명의로 해주겠다며 대신 끝까지 비밀로 해달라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신랑은 결혼도 어차피 엎어졌겠다. 당시엔 여자에게 질려 앞으로 결혼할 일도 없다 생각해서 양육권이랑 아파트를 받아왔고요. 그러다 시간이 흘러 저를 만났고 이렇게 결혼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것이었어요. 나는 진짜 억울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내 인생만 이렇게 꼬였잖아. 나중에 다 이야기하려고 했어. 근데 이야기하면 당신이 싫어할까봐, 장모님이 피할까봐 더 이야기 못하고 있었던 거지.
그래? 근데 이걸 어쩌나. 우리 엄마는 당신이 사윗감으로 엄청 마음에 들었나 보더라. 당신 결혼도 했었고 아이까지 있다고 엄마한테 이야기했는데 엄마가 나보고 뭐라고 하는 줄 알아? 그냥 덮어놓고 같이 살라고 하시더라. 저만한 남자 또 찾기 힘들다고 하시면서. 그러니까 만약 당신이 초반부터 완전히 솔직하게 다 털어놓고 결혼 준비 시작했다면 우린 지금 신혼집 꾸며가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야. 정말? 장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나는 그것까진 예상하지 못했는데. 그럼 우리 결혼식은 계속 진행하는 거지? 나 이제 마음 푹 놓고 우리 앞날만 생각해도 되는 거지? 아니, 나는 당신하고 결혼 못해. 당신이 이혼남이고 아이가 있어서 결혼 못하는 게 아니라 당신 가족 모두가 나를 속였잖아. 그런 사람들과 어떻게 내 남은 인생을 함께 보낼 수 있겠어. 신뢰가 무너졌는데 무슨 부부 사이고 무슨 고부관계야. 나는 못할 것 같아. 그러니까 파혼하자. 이게 내 진심이야. 결혼식 준비하던 건 취소하도록 하자. 그러자 신랑은 제 앞에서 무릎을 꿇으며 펑펑 울었고, 물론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편하진 않았지만 연애도 아니고 결혼이잖아요. 그런 찜찜한 마음을 갖고 제 인생을 함께할 순 없었죠. 그렇게 집에 들어와서도 엄마에게 파혼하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엄마는 아무 말씀 없이 고개만 끄덕이시더니 다음날 제 방에 들어오셔서 저에게 사과하시더라고요. 우리 딸, 내가 어제 괜한 소리를 한 것 같아서 그게 자꾸 마음에 걸리는구나. 나는 우리 딸이 나처럼 돈 때문에 고생하고 시달리고 그런 경험을 최대한 하지 않았으면 해서 잠시 정신이 나갔었나 봐. 결혼 전에 신뢰가 무너졌는데 우리 딸을 어떻게 그 집에 시집 보내겠니? 엄마도 파혼 찬성이다. 그러니 우리 딸, 엄마가 어제 했던 말실수는 잊어주렴. 미안하구나 정말. 아니 엄마 괜찮아요. 나도 엄마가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옆에서 봤으니까 한편으론 이해해요. 근데 파혼이든 결혼이든 어차피 내 결정이잖아. 그 사람 참 좋고 탐나는 남편감인 건 나도 동의하는데 내 인생을 걸 만큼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서요. 엄마도 내 결정 지지해준다니 마음이 한결 편하네. 우리 이제 그만 잊어요. 나도 열심히 잊어보려고. 그래야 나도 다른 사람을 또 만나고 그러지. 그렇게 저희는 파혼했습니다. 예비 시모에게는 어떤 연락도 없었고 예비 신우에게도 아무 소식 없었죠.
솔직히 시누는 제 파혼이 반갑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최근에 속이 답답하기도 해서 친구들을 자주 만났는데요. 근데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신경 크게 쓰지 마. 우리 나이에 이별하는 거 한두 번이니? 그냥 이별했다고 생각해보자. 요즘에는 그런 사람들 많다더라. 심지어 살다가 아니다 싶으면 곧바로 이혼해버리고 뭐 심지어 혼인신고도 안 하고 이혼하는 커플들이 워낙 많아서 너가 특별한 케이스라고 생각하지 마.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너무 너를 괴롭히게 될 거야. 그래, 네 말이 맞다. 그냥 남자 하나 헤어지는 건데 뭘 그렇게까지 힘들어할 필요가 있나 싶다. 아무래도 결혼까지 생각한 사이다 보니까 그 아픔이 좀 더 깊게 느껴지나 봐. 그러자 친구는 그래, 이해하지. 나도 그런 경험 없었겠니? 결혼까지 생각한 사람이랑 멀어지는 건 흔히 있는 일이더라고. 네가 할 수 있는 최선만 다했다면 그 이후엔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나도 웬만하면 다 용서하고 이해하고 넘어가자 주의인데 그 사람은 너를 작정하고 속였잖아. 그건 용납할 수 없는 거야. 근데 너네 시누이 될 뻔한 사람도 참 괜찮다. 솔직히 말하면 본인 오빠 일이니까 끝까지 모른 척하고 눈 감아버릴 수도 있는 건데 너한테 솔직하게 말해줬잖아. 어떻게 했어? 아, 시누이도 뭐 괜찮긴 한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엄청 괜찮은 사람은 아니야. 명품 가방 주겠다고 내가 막 찔렀거든. 솔직하게 말해달라고. 근데 고작 명품 가방 몇 개 넘어가더라. 시누이가 최근에 실업자 돼서 요즘 경제적으로 힘든가 봐. 아무리 그래도 본인 오빠를 팔아먹은 거잖아. 나 같으면 그렇게 안 한다 얘. 친구는 명품 가방 소리에 눈이 동그랗게 커지더니 저보고 그걸 다 줬냐고 하길래 돈 아까울 거 없어. 아무도 모르는 얘긴데 그 명품 가방들 다 예비신랑 카드로 결제한 거거든. 친구들 모두 박장대소를 했고 명품 가방으로 인생을 지켰다고 할 때도 싸게 먹힌 거라며 칭찬해줬는데 심지어 돈 한 푼 안 들이고 인생을 지켰으니 조상님이 도왔다며 난리였습니다. 제가 이번에 겪어보니까요. 슬픈 진실이기도 한데 내 주제에 너무 지나치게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 결혼하자고 하면 물론 너무 행복하고 좋겠지만 조금은 다른 쪽으로 생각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신데렐라 같은 건 책 속에만 있거든요. 저랑 엄마도 괜히 헛바람만 잔뜩 들고 콩깍지가 겹겹이 끼었지만 현실은 현실이더라고요.
앞으로 누굴 만나든 저도 이 점을 명심하려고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른 분들은 좋은 짝 만나셨으면 좋겠네요.